국토교통부는 11월 9일 2022년 제4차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투기과열지구 및 조정대상지역 조정안을 심의 의결하고 10일 3차 부동산관계 장관회의에서 다음과 같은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규제지역 조정안은 지난달 27일 윤석열 대통령 주재로 열린 제11차 비상경제민생회의에서 논의된 실수요자 보호 및 거래 정상화 방안의 후속 조치입니다. 이번 심의를 통해 경기도 전역 그리고 인천, 세종을 규제지역에서 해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투기과열지구로는 경기도에서 9곳, 조정 대상 지역은 경기도 22곳, 인천 전 지역 8곳 및 세종 등 총 31곳이었습니다. 지난 6월과 9월 두 차례에 걸쳐 지방 전체 세종시만 제외하고 규제지역에서 해제된 데 이어 이번에 수도권도 대거 해제됨에 따라서 규제지역은 서울, 과천, 성남, 성남에서도 분당과 수정구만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하남, 광명만 남게 되었습니다. 이들 지역은 파급 효과, 개발 수요, 주택 수요 등을 고려해서 규제지역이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해제 효력은 관보 게재가 완료되는 오는 11월 14일 0시부터 발생하게 됩니다. 자, 부동산에 관심을 갖는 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세금 문제, 대출 문제, 청약 분양권 문제 등 중요한 내용들을 다음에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규제지역과 비규제지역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규제지역 해제되면 얻는 혜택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규제지역과 비규제지역의 그 차이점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규제지역은 아래의 조건들을 판단해서 지정을 합니다. 첫째, 주택가격. 둘째, 청약 경쟁률. 셋째, 분양권 전매량. 넷째, 주택 보급률.
주택가격이 물가 이상으로 상승하거나 청약 경쟁률이 5대1 이상을 넘어가는 등 주택거래가 과열이 되면 규제지역이 되는 것입니다. 또 규제지역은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 대상지역으로 나눕니다. 투기지역으로 갈수록 집값이 치솟는 지역인 만큼 세금이나 대출, 청약 관련해서 규제가 심해지는 것입니다. 자, 둘째, 세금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취득세는 2주택인 경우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8%, 그리고 비규제 지역에서는 1 내지 3%를 부과하게 됩니다. 3주택인 경우는 조정 대상 지역에서 12%, 비규제 지역에서는 8%를 부과하게 됩니다. 보유세는 2주택인 경우는 1.2에서 6%, 비규제 지역에서는 0.6에서 3%가 됩니다. 자, 양도세 비과세 요건을 보면은 1주택자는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2년 보유를 하고 2년 거주까지 해야 됩니다. 그런데 비규제 지역에서는 2년 보유만 하면 됩니다. 거주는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일시적으로 2주택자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2년 내에 기존 주택을 양도를 해야 되는데 비규제 지역에서는 3년 내에 기존 주택을 양도하면은 양도세를 물지 않게 됩니다. 이 집을 매수해서 매도하기까지 나가는 세금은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주택자가 10억짜리 집을 매수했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때 조정 대상 지역 아파트라면은 취득세만 8%를 내고, 즉 8천만 원이 되겠죠. 반대로 비규제 지역 아파트라면은 취득세는 1%로 1천만 원만 내면 됩니다. 더불어서 양도세 비과세를 받기 위한 그 조건도 완화가 되는데, 조정 대상 지역 주택 소유자라면은 양도세를 비과세 받기 위해서 반드시 본인이 2년 거주를 해야 됩니다. 그 말은 결국 전세입자를 들이지 말라는 얘기니까 한마디로 갭 투자를 방지하고자 해서 만든 법인 것입니다. 그런데 비규제 지역에서는 2년 동안 보유하기만 해도 양도세를 내지 않습니다. 기존 주택을 양도할 시간도 2년에서 3년으로 1년이 더 많습니다.
세 번째, 대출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기존 발표된 LTV 규제 완화 방안을 12월 1일부터 조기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내달 1일부터 무주택자에 대한 LTV 규제는 50%로 일원화되고 투기 과열지구 15억 원 초과 아파트에 대한 주담대도 허용이 됩니다. 현재는 LTV 규제가 보유주택이나 규제 지역 등에 따라서 차등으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규제지역 내 서민 실수요자는 LTV 우대 대출 한도가 6억 원까지 늘어납니다. 현재는 무주택자 등의 LTV를 10 내지 20%포인트 추가 완화하면서도 총액 한도로 4억 원을 설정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LTV를 주택가격과 상관없이 50%로 일원화하면서 이 같은 총액 한도로 인해 제도 효과가 저해될 수 있어서 우대 대출 한도를 6억 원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청년 맞춤형 전세 대출 보증 한도는 1억 원에서 2억 원으로 확대됩니다. 만 34세 이하의 무주택 세대주이면서 연소득 7천만 원 이하가 대상이 됩니다. 내년 초부터 생활안정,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의 주담대 규제도 완화가 됩니다. 생활안정자금 목적 주담대에 적용되어 온 별도 대출 한도인 2억 원 기준은 폐지하고 기존의 LTV나 총 부채 상환 비율인 DTI의 틀 내에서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15억 원 초과 아파트에 대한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의 주담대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운영하는 임차보증금 반환 대출 보증 한도는 기존 1억 원에서 2억 원으로 확대가 됩니다. 15억 원 초과 아파트에 대한 주담대 허용에 맞춘 정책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청약 분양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제지역이 해제되면 청약 관련해서도 아주 자유롭습니다. 첫째, 청약 추첨제 비율을 살펴보면 우선 민영주택 청약에서 추첨제를 적용하는 비율이 늘어납니다. 청약 점수가 낮은 사람도 도전해볼 기회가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청약 1순위 기준을 살펴보면은 청약 1순위 기준도 완화가 됩니다. 청약 통장에 납입해야 되는 기간이 4분의 1로 줄어들고 주택 여부에 관계없이 세대주와 세대원 모두 청약 신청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그 다음 분양권 전매에 대해서 살펴보면 전매 제한이라는 것은 분양권을 바로 매도하지 못하도록 정해둔 기한인데, 투기과열지구는 최장 5년에서 조정대상지역은 최장 3년까지 분양권 매도가 불가했는데, 비규제지역은 전매 제한이 없어서 분양권을 바로 사고 팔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투자자로서는 전매 제한이 사라지는 것만으로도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 규제 지역이 해제되면은 어떤 점이 좋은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제 수도권과 세종을 제외한 거의 모든 지역이 비규제 지역이 되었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자들에게는 기회의 땅이 넓어진 것입니다. 자, 이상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인 만큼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금, 대출, 청약 조건은 반드시 전문가 또는 공신력 있는 기관에 재차 확인하시는 등 빈틈없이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